자, 안녕하십니까. 꿀벌은 내 친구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교미상 2층 교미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저는 이제 시기적으로 그게 맞지 않아서, 올해는 2층 교미상을 하지 않습니다. 2층 교미상을 하지 않고, 이제 개상만 올릴 거라면, 이 벌통을 개상만 올릴 거라면 2층 교미상을 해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3상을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시기적으로 그게 맞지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교미상을 이제 따로 이렇게 따로 편성을 하고 있고요. 자, 아무튼 뭐 2층 교미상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이제 2층 교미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층 교미상을 이제 제가 재작년에 처음 하게 된 것은 이제 외국 유튜브를 보고 이제 그걸 따라 하게 됐습니다. 제가 뭐 직접 구상을 한 것은 아니고요. 저는 이제 외국 유튜브를 좀 많이 보고 있는데, 외국 터키인가 어디서 그거를 이제 형제의 나라, 터키에서 이제 그거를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직접 접목을 시켜보니까 그게 아주 좋더라고요. 이게 2층 교미상이 이제 좋은 이유가 뭐냐 하면, 장점이라고 하면, 첫 번째로는 보온 걱정이 없습니다. 보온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통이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교미상 통이 따로 필요가 없고, 이제 개상통은 누구나 다 있죠. 그러니까 통이 따로 필요가 없고, 세 번째로는 이제 여왕 유입하기도 편합니다. 이제 바로 2층에 있고 1층에 있기 때문에 1층 구왕을 죽이고 바로 이제 그 왕을 바꿔주면 되니까 굉장히 좀 편하고요. 뭐 그런 정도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2층 교미상을 꾸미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2층 교미상을 꾸미려면 벌통 뚜껑을 열어야 됩니다. 벌통 뚜껑을 안 열고는 절대 2층 교미상을 만들 수 없습니다. 자, 벌통 뚜껑을 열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온재를 걷어내고, 정아 비켜.
자, 요거는 이제 이렇게 벌이 있는데 이 소비를 하나 빼내야 되겠죠. 그러니까 적정한 소비, 그러니까 교미상 뛰기 좋은 소비, 뭐 여기서 찾게 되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리니까 이제 거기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요거라고 치고 요런 가정으로 그 유튜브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가 길어지면은 굉장히 좀 안 좋아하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자, 뭐 요게 이제 그 교미상 뛰는 소비다. 예를 들어서 이제 요거를 가정하에, 자, 이제 요거를 이제 요게 이제 교미상 뛰는 소비라고 가정했을 때 여기서 이제 필요한 것은, 자, 이제 교미상 뛸 소비를 했습니다. 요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올려놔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 개포가 있는 상태에서 올리는 겁니다. 개포가 있는 상태에서 올리고, 이제 가로 이제 뭐 사양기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먹이장이 하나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1층에서 뛰어 올린 소비를 이렇게 넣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넣죠. 넣고 나서 이제 격리판을 이렇게 붙여줍니다. 격리판을 붙여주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상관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먹이장을 한 장 붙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일반 그 교미상 뛰는 거랑 똑같죠. 그리고 나서 이제 개포를 이렇게 덮어줘야 되겠죠. 개포가 없나? 개포가 있어야 되는데, 뭐 개포가 없으니까 이거를 개포라고 쳤을 때 이렇게 개포를 이제 덮어주고, 그 다음에 뭐 위에다가 이 밑에서 쓰던 보온재를 그대로 쓰면 됩니다. 밑에다 쓰던 보온재를 이제 이런 식으로 덮어주면 되죠. 이런 식으로 덮어주고, 이제 밑에도 요걸 이제 밑에도 이제 보온이 살짝 돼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놔주고, 그 다음에 이 사군상 이제 가림막이에요. 사군상 가림막, 요걸 요렇게 넣어줘도 되고 안 넣어줘도 되고, 이제 넣어주면 아무래도 이제 이게 공간이 작아지기 때문에 좋겠죠. 그 다음에 이제 보온재를 이런 식으로 덮어줍니다. 보온재를 딱 덮어주고 이렇게 뚜껑을 딱 닫게 되면 이제 이게 끝난 겁니다. 끝났죠.
그러면 이렇게 놔두게 되면 구멍은 여기다가 뚫습니다. 이쪽에다가 소비 있는 요 밑에 요 그 개상통이랑 단상통이랑 이어지는 구간 한 2매 정도 사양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교미상 띈 소비가 있죠. 그쯤에다가 드릴로 구멍을 빵 뚫어줘요. 벌들이 한 두 마리 정도가 이렇게 교차해서 지나갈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요쪽에다 요 라인에다가 뚫어주면 됩니다. 요 라인에다가. 그래서 뚫어주고 이렇게 그냥 놔두면 됩니다. 놔두고 한 그 일주일 정도 있다가, 한 7일 정도 있다가 안에 있는 왕대를 싹 제거를 해요. 싹 제거를 한 다음에 한 이틀 있다가 왕대를 제거하고 난 뒤에 이틀 정도나 하루 이틀 정도 있다가 왕대를 올려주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그 교미상 뛰기가 끝나게 되는 거죠. 이제 왕대를 이제 꽂아줄 때 위에다가 이렇게 꽂아줘도 되고, 이제 이 교미상을 한 장을 뗐는데 벌이 좀 너무 작은 것 같다 라고 생각될 때는 벌을 좀 다른 충이 자라고 있는 소비에 있는 그 벌을 좀 여기다 좀 털어줘요. 털어주면 아무래도 벌이 좀 보충이 되겠죠. 보충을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왕대를 이제 꽂아주는데, 그러니까 8일 후쯤에 꽂아주는 거죠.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왕대 제거하고 하루 지난 다음에 이제 그 왕대를 꽂아주는데, 벌이 좀 생각보다 많지 않다 라고 생각될 때는 벌이 많은 곳에다가 요 왕대를 꽂아줘야 됩니다. 그 벌도 없는 데다가 뭐 이렇게 소비가 있는데 여기 벌은 요 가운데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가 꽂아주는 데거나 이러면은 이 왕대가 그 온도로 유지가 되지 않기 때문에 깨어나오지 못할 확률도 어느 정도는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벌이 가운데 이렇게 있으면 요 가운데다가 그냥 꽂아주세요. 벌들이 많이 있는 데다가 이렇게. 그 얘네들은 지금 이제 왕대를 만들 수 있는 자격이 없어요. 이제 일주일 지난 다음에 그 왕대를 다 잘라버렸기 때문에 그 안에 충이 있다 하더라도 뭐 7일, 8일이 지난 7, 8일령이 지난 알들이기 때문에 왕대를 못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제 왕대를 넣어주게 되면 이걸 어쩔 수 없이 받아주는 거죠. 이제 마지 못해서 없으니까 이제 받아주게 되는데, 이제 거의 받아준다고 보면 돼요. 거의 뭐 98% 이상 이제 받아준다고 보면 되니까 이제 왕대를 꽂아주고 이제 그 기다렸다가 이제 저걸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뭐가 좋냐?
문제는, 아니 문제가 아니라 좋은 점은 뭐냐 하면, 이렇게 하게 되면 이 밑에 벌들이 많죠. 거의 뭐 만상각, 지금 이렇게 만져도 미직지근합니다. 여기가. 이게 밑에서 군부를 떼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따뜻하게. 그러니까 얘네가 굳이 열을 내지 않아도 밑에서 열이 어느 정도는 받쳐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얘네들이 뭐 35도의 열이 필요하다 하면은 여기서 기본적으로 뭐 한 20도 이상은 맞춰주는 거예요. 밑에서 군부를 떳떳하게 떼주기 때문에. 위에다가 또 보온재로 딱 덮어놨기 때문에 열이 나가지도 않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보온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고, 이제 뭐 그냥 놔두면은 알아서 또 교미도 하고, 그리고 이제 합봉을 시켜야 되겠죠. 합봉을 시킬 때는 뭐 말 그대로 그 제일 쉬운 방법, 소주로 이렇게 좀 뿌려. 밑에 이제 소비 좀 맨 뒤에 소비죠. 그러니까 이쪽에 맨 뒤에 이쪽에를 한 두 장 정도를 소주를 싹싹싹싹 뿌려요. 이거 그 영상에 찾아보면 있습니다. 이제 그대로 해가지고 그 제 영상에 그 왕대 이제 그 구황을 신왕으로 바꿔주기 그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하시고 이제 합봉을 해주면 돼요. 아주 바로 굉장히 편합니다. 구황 죽이고 나서 바로 합봉 해줘도, 그 작년에 제가 40통을 이렇게 했어요. 40통을 이렇게 했는데 그 교미상이 40통을 했는데 40통 중에서 3통이 실패하고 나머지 37통은 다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나머지 여분의 왕대로 이제 놓아가지고 나머지 40통을 다 맞추고, 그리고 나서 신왕을 40통, 구황을 신왕으로 다 40통을 소주 합봉으로 다 해줬어요. 해줬는데 그 또한 성공률이 그 두 통, 그러니까 두 마리의 신왕만 죽고 나머지 38마리의 왕은 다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요 이제 통을 또 따로 사고 또 이렇게 뭐 번거롭게 할 필요 없이 2층에다가 이렇게 교미상을 내게 되면 아주 편하다. 아주 좋다. 왜? 제일 좋은 게 뭐냐면 밑에서 군부를 떼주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만져봐도 여기가 뜨끈뜨끈해요. 열이 싹싹 올라온다고. 교미상을 띄고 나면, 이렇게 교미상을 띄고 나게 되면 이 역봉들이 다 자기 집으로 다 돌아갑니다. 여기서 여기 뛰어났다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벌을 좀 털어줘야 된다. 그것도 이제 그래서 그런 겁니다. 역봉이 다 돌아가면 얘네들이 만약 밑에서 군부를 안 떼주면 그 온도 맞추기가 힘들어요. 밤에는 날씨가 추우니까.
근데 이제 밤에도 밑에도 열이 군불을 떼줘갖고 이 어미벌들이 밑에서 군불을 떼주니까 열이 뜨끈뜨끈하게 올라옵니다. 아루목이 뜨끈뜨끈하듯이. 그러니까 얘네들이 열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고 뭐 냉피해도 안 당할 뿐만 아니라 각종 질병에서도 온도가 유지되니까 각종 질병에서도 어느 정도 자유로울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교미상 낼 때는 항상 화분떡을 요만하게 잘라 가지고 화분떡을 하나 올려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그 2층 교미상 올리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 설명이 좀 이해가 안 간다 그러면은 한번 다시 보기로 한 번 더 보시고, 그래도 이해가 안 간다 그러면 밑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 뭐 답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그 이거는 이제 다른 내용인데, 우리 그 모임 꿀벌은 내 친구 이제 일명 꿀친애 꿀벌은 내 친구 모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모임을 하고 있는데 그 전업 양봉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전화가 상당히 많이 와요. 전업 양봉 하시는 분들은 저희들이 이제 모임의 대상이 아니고 이제 취미 양봉, 그 다음에 부업 양봉 요 정도 이제 그 정도 선에서만 이렇게 모임을 하고 있으니까 그 많이들 이렇게 그 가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제 목표 인원수가 딱 맞아지면 이제 더 이상 그 모집은 하지 않을 겁니다. 그 아무튼 이렇게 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가입 신청을 해주셔갖고 지금 50분이 조금 못 됩니다. 몇 분 못 되는 50분 정도 지금 현재 그 정도 되고요. 그 이제 되고 있으니까 아무튼 뭐 모임의 취지가 뭐냐면 일종의 뭐 자원봉사다 이렇게 봐도 되고, 어떻게 보면 이제 서로 이제 뭐 모르는 거를 이제 가르쳐 주고, 그리고 나는 이런 방식으로 하는데 저 사람은 저런 방식으로 하고 저 사람은 저런 방식으로 하고 이렇게 서로 이제 소통을 하는 거예요. 만나 가지고 얘기해보고, 아 그런 방법도 있구나, 이런 방법도 있구나, 이렇게 서로 이제 만나서 소통을 하고 이야기하고, 또 한 번 만나고 두 번 만나고 세 번 만나다 보면 이제 친해지고, 뭐 친해지다 보면 친구가 되고, 뭐 다 이제 망연지기 친구가 되는 거죠. 이제 친구가 되는 식으로 되는 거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자재를 구입하려고 하는데, 뭐 격왕판을 구입하려고 하는데 뭐 여럿이 이렇게 공동 구매를 하면 또 싸게 또 구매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올해 꿀을 다 팔아갖고 꿀이 없다. 근데 주문은 계속 들어오고 있다. 그래? 그러면 뭐 아무개 아무개 가까운데 연락해가지고 꿀 남았냐고 그러면 서로 이제 팔아줄 수도 있고, 꿀 같은 것도 서로 팔아줄 수도 있고, 뭐 요렇게 그 서로 이제 협력하자. 그리고 친목을 뭐 경상도 말로 단디하자. 단디. 친목을 단디하자. 뭐 요런 그 취지에서 이제 모임을 하는 거니까 특별히 뭐 그 사심이 없습니다. 저 역시도 그 모임에 대해서 뭐 어떤 이득을 보자 이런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이제 초보 이제 양봉을 배우고 싶어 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그 자세하게 알기 쉽게 가르쳐 줄 수 있을까, 뭐 그런 모임이라고 보시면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꿀벌은내친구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